네, 여러분 지금 자유발언 하시겠다는 우리 티비 조선에 계셨던 이부성님을 모시겠습니다. 네, 이부성님. 네, 조선일보에 전 조선일보에 계시던 분이십니다. 네, 그분의 메시지를 여러분 들으시겠습니다. 네, 태극기로 환영해 주십시오.
자, 이분은 이제 공식 연사가 아니라 여러 시민 대표로 나오신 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 이부성입니다. 아마 조선일보에 제가 구 년간을 글을 썼는데 아마 가장 많은 댓글을, 가장 글을 많이 썼기 때문에 제가 오늘 어저께도 제가 이제 혁명은 시작했다. 그리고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북한의 유일 사상에 대해서 어제 날짜로 글을 썼습니다. 저는 오늘 이 태극기를 보면서 이미 우리는 이겼다. 왜냐? 저쪽 지역은 임을 향한 행진곡을 부르지 태극기 대한민국 이거 애국가 안 부릅니다. 임을 향한 행진곡은 누가 지었습니까? 황석영! 이북을 다섯 번이나 방문한 황석영이가 김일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은 노래가 바로 임을 향한 행진곡이고, 심지어 새누리당의 김무성이 먼저 가서 대한민국 이 애국가를 안 부르고 그를 부른 걸 여러분 잘 아십니다. 지금, 지금 북한은 제가 글을 많이 쓰기 때문에 자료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북한은 김정은이가 공화국의 가장 위대한 고문자가 누군지 아십니까? 최순실입니다. 최순실이가 북한의 가장 위대한 고문자. 왜냐? 여러분이 알다시피 북한이 제오 차 핵실험을 하고 나서 작년, 지난 십일월 삼십일 날 유엔 안보리 이삼일이오에 의해서 북한은 지금 최대한의 유엔 국가로부터 안보리로부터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. 심지어 북한에 그 댕기는 북한 비행기마저도 못 가고 지금 외화, 별도로 무연탄, 철강 일체 수출 못합니다. 돈이 안 들어옵니다. 심지어는 북한에 있는 식당마저도 장사가 안 됩니다. 북한은 마지막입니다. 그래서 탈북자가 말했습니다. 탈북자가 뭐라고 말했는지 아십니까? 여러분, 탈북자가 이 시위하는 걸 듣고 싶죠? 전 너무나 깜짝 놀랐다고 했답니다. 과연 이북에서 이런 걸 할 수가 있느냐? 만약에 이북에서 이렇게 시위를 했다면은 즉시 연좌제에 의해서 모든 가족이 처형을 당하고, 또한 자기가 깜짝 놀란 것은 민주주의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걸 배웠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놀라운 것은 김정은이 삼 대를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이북인 줄 알았더니 와봤더니 한국에 더 많더라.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지금 김정은이는, 김정은이는 완전히 지금 이때가 봐도 찬스다 해가지고 그 사람이 가장 걱정하는 것들이 이건 어디가 나오느냐. 여러분 잘 아신 데일리 엔케이 신문에 나온 겁니다. 지금 북한이 가장 저거 하는 이유는 지금 바로 뭐냐면 지금 여러분 아신 난수방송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중앙 그 다음에 노동신문을 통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만 사천 개 단체의 모든 이 불순 세력에게 지금 지령을 내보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북한이 언제 어떻게 공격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지금 저 사람들은 지금 지령을 받고 지령을 받고 언제 어떤 식으로라도 이 남한을 먹으려고 하는 그런 요이고 우리는 이것을 꼭 이겨야 됩니다. 저희들이 가장 놀라운 것은 아까 우리 어떤 그 아나운서가 말씀했습니다만 참 우리나라가 정말 외, 외신이 말하는 거를 정말로 부끄럽다는 저는 안 그렇습니다. 저는 이제 마지막인데 저는 바로 아이엠에프 때 우리나라가 팔백만 불밖에 안 됐습니다. 그때 우리나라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대한민국의 국민은 가장 어려울 때 나타나는 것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. 어려울 때 꼭 대한민국은 이깁니다. 그때 외국인들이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삼 년 만에 더구나 케이비에스에서 저가 더 나갔었습니다. 왜냐? 제가 반도체에서 사장을 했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어린이 돌반지를 가지고 케이비에스에 나가가지고 저게 뭐냐? 돌반지를 바, 바치는 걸 뉴스 보고서 외국에서 깜짝 놀랐습니다. 제이의 유대인이다. 제일의 유대인이다. 대한민국은 틀림없이 일어날 것이다. 요번에 이 사태도 아마도 우리 대한민국 꼭 일어날 것이며 대한민국 꼭 승리할 것입니다. 대한민국 만세! 이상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뒤에 너무 추우니까 저기 음악 한번 주시죠. 음악! 음악 한번 주십시오.
정미홍 화이팅! 당신은 애국자야! 정미홍!